저는 아직도 어, 중학교 이 학년 어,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기술 선생님이 첫 시간에 와서 했던 이야기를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첫 시간에 선생님이 와서 어, 사람 인자 내기를 쓰면서 하시는 말씀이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 나와야 사람이지. 아, 그러면서 그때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시절에 어떤 이 자아가 정체성이 아, 이제 아, 예, 형성이 되고 어떤 인생의 어떤 음, 막 그런 혼란이 있는 그런 시기다 아닙니까? 중학교 때. 과연 나는 어떤 사람이 되는가? 예? 그래서 너희들 정말 사람이 되라. 어, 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과연 사람다운 것이 무엇인가? 예? 사람답다. 사람다워야 사람인데, 과연 사람다운 것이 무엇인가 많이 고민했던 어, 기억이 좀 있습니다. 결국엔 사람답다는 것은 우리 성경 가운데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지. 사람은 뭡니까? 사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듯이 사람은 이 성경 가운데에 사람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이 동물과 비교할 때 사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동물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런 대조할 때, 또 이 사람은 천사와 대조할 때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대조할 때 이 사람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사람은 천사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닙니다. 그것이 사람이에요. 사람은 동물도 아니고 사람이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천사도 될 수 없고 하나님이 될 수도 없단 말이죠. 근데 마치 사람이 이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것이 이제 교만이고 그것이 큰 죄를 범하는 것이죠. 사람이 아무리, 예? 아무리 사람다운 행동을 하지 못한다고 해서 사람이 동물이 될 수는 없지요. 그러니까 사람답지 못한 것을 우리 이제 동물에 빗대어서 비하하거나 또 이제 욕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동물은 아니란 말이에요. 음, 동물처럼 생각하는 것 뿐이지. 그런, 그런 우리의 사람, 사람은 그런 모습인데, 과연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지난 한 주간 또 곤고한 모습으로, 곤고한 사람으로 지난 한 주간 살지 않습니까? 곤고하다는 것이 늘 고민하고 근심하는, 늘 생각하는. 사람은 늘 고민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늘 생각할 수밖에 없고 늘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이에요. 지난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들어보면 늘 고민한 부분이 있잖아요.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뭘 먹어야 되는지, 그것 때문에 근심이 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하고 하는 일 가운데서 또 고민되고 근심되는, 그것이 곤고한 사람, 사람의 모습은 그렇단 말이죠. 네, 그런 곤고한 사람 가운데서 진정으로 사람다운 모습은 어떻게 해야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는 지난 시간 바오서교에 이어서 다시 한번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사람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어, 분명한 예를 보여준 다윗의 삶의 모습의 일부분을 생각해보면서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 시편 삼십사 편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 가운데도 제목이 분명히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제목이 언제 쓰여졌는지 제목이 이렇습니다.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다 있을 겁니다. 다윗이, 아비멜렉은 바벨, 블레셋의 왕이었습니다. 그 왕 앞에서 미친 척 하다가 쫓겨나서 지었던 시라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은 실제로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다윗이 어느 때였느냐? 다윗이, 다윗하면 우리가 딱 상대적으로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 있죠? 다윗과 골리앗. 네. 다윗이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입으면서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다윗 때문에 전쟁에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 당시에 왕이었던 이 사울 왕이 다윗이 너무나 마음에 든 거예요. 그렇죠? 그걸 용기 있는 사람, 그죠? 패기를 보여준 사람. 정말 이 그때 다윗의 외모는 정말 이 뭐 외모적으로 아름다웠다, 남자한테 아름다웠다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는데, 그게 뭐 외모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어떤 용사나 뭐 그렇다고 키가 크거나 그런 사람도 아니었단 말이죠. 그런 다윗이 그 전쟁에 맨 앞에 서가지고 골리앗을 물리치고 전쟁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끄던 이 다윗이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이 사울 왕이 다윗을 사위를 삼아버립니다. 자기 딸을 주어서 사위를 삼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마다 다윗이 전쟁이 날 때마다 이 블레셋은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혔으니까 그때마다 전쟁에 나가서 계속해서 승리를 거두는 거예요. 계속해서 전쟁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 왕보다는 다윗을 더욱더 칭송하고 다윗을 더 높여주는 그런 분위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사울 왕이 그때부터 마음이 불편합니다. 다윗에 대해서 어떤 시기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자기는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어떻게 보면 자기 사위잖아요. 딸을 주었으니까. 이 시기하는 마음을 주체를 못합니다. 결국에 그 모습을 통해서 사단이 들어가서 이 시기하는 마음을 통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제 그 이 이야기를 듣고 이제 도망을 다닙니다. 이 사울 왕과 왕과 싸워서 어쩔 수는 없잖아요. 그 왕인데.
다윗이 도망을 다닙니다. 가는 곳마다 왕이니까 이, 이 동네마다 다 소문, 이 군대들이 다 이 공고를 붙이고 해서 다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결국에 피하고 피하다가 이 놉이라는 이 땅으로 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지역과 또 블레셋 나라의 어떤 경계에 있는 이 놉이라는 땅에도 들어갔는데 거기에도 이제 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으로 간신히 먹을 것을 좀 얻어가지고 더 이상 이제 피할 데가 없으니 그냥 이스라엘 지역은 이제 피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적군의 나라였던 이 블레셋, 이스라엘 지역과 블레셋의 경계에 있는 이, 이 성읍이 하나 있었는데 가드라는 성이 있었습니다. 그 성으로 그냥 피해서 어쩔 수 없이 도망한 거예요. 왜? 이스라엘 지역에 더 이상 피할 곳도 없고 숨을 곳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 가드라는 지역으로 피해 딱 도망갔는데 그것은 이제 블레셋 나라라는 말이죠. 자기가 이전에 예? 수년 전에 골리앗과 싸워서 그 전쟁에서 승리했던, 골리앗을 죽였던. 근데 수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몰골도 막 피해 다니니까 몰골도 얼마나 또 형편없었겠어요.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아, 자기를 못 알아보겠지. 어, 그런 생각에 갔는데 어, 지금 그것에서 어느 한 사람이 다윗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 사람, 이 다윗 아닌가? 아, 골리앗과 싸우고 있던 사람 아닌가? 그래서 이 사람을 신고하고 다윗을 붙잡아서 왕 앞으로 데려갑니다. 왕 앞으로, 아비멜렉 왕 앞에 데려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기지를 발휘하고 지혜를 주셔서 다윗이 그 가운데서 미친 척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막 성경에 가서 보니까 대문짝에 몸을 막, 막 그적그적거리고 침을 막 질질 흘려가지고 수염에, 수염에 침이 막 흘러낼 수 있도록 막 미친 사람. 당시에는 이 사람 미치면 악한 귀신이, 악한 영이 들어가서 미쳤다라고 보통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 모습을 보니까 아니, 암만 다윗이지만 지금 정신이 이렇게 해서 악한 영이 들어가고 미친 척해서 지금 내 앞에서 그냥 이 몸도 주체하지 못하면서 침을 질질 흘리는 그 사람 잡아와서 이거 어디다 쓰냐. 그냥 내쫓아버려라. 그래서 다윗상을 내쫓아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지었던 시가 바로 오늘 시편 삼십사 편이란 말이에요. 당시에 다윗의 입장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골리앗과 싸워 이기고 가는 곳곳마다 전쟁이 승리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자기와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쟁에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도와주시고 함께 하심을 전쟁이 승리할 때는 느꼈던 거예요. 근데 사울왕의 시기심 때문에 이제 막 이 사울을 피해 다닐 수밖에 없고 자기 나라에 더 이상 숨을 데도 없어요. 그래서 이웃나라에 도망갑니다. 다윗이 뭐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그냥 나라를 위해서 전쟁에 나가서 전쟁 맨 앞에 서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한 것밖에 더 있어요. 사울왕을 욕을 하게 됐습니까? 모함을 하게 됐습니까? 뭐 반역을 일으켰습니까?
예, 사울왕의 어떤 시기 때문에 그냥 다윗이 피해 다닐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도저히 그 어느 누구도 찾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흘러 흘러 적국에 블레셋 나라에 또 숨어 들어갔지만 여전히 거기 설상가상으로 자기를 알아봄으로 해서 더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그냥 미친 척하면서 그냥 그 위기를 단순히 모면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다윗이, 그죠? 자기의 처지를 생각하면 얼마나 곤고합니까? 성경 가운데 오늘 보면서는 두 번이나 자기 자신을 곤고한 자, 곤고한 자라고 예, 예, 자기 자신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곤고하다는 것이 뭐예요? 근심이 되고 고민이 되다는 거예요. 얼마나 다윗에게 큰 근심이 있겠습니까? 왕의 사이에서 그냥 한 번에 나라를 반역하는 반역자가 되고 배반자가 되어버리고 어디 더 이상 피하여 숨을 데도 그 이후에 다윗이 이제 어느 산속으로 싹 이제 숨어 들어가서 아둘람 굴이라는 그곳에 가서 이제 굴 속에 거하게 되지. 얼마나 비참한 신세가 되어졌냐. 정말 곤고한 그런 모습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것이 뭐예요? 일 절 말씀 가서 보니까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심지어 이 절에서는요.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아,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한다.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당시의 다윗의 입장이라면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뭐예요? 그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 하나님을 자랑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아무리 제가 감정이입을 대입을 해서 당시 다윗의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만한 이유를 아무리 찾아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 다윗을 찬양, 하나님 찬양하지? 무엇 때문에 그 하나님을 자랑하지? 아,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골리앗과 나가서 승리할 때는 하나님을 자랑할 만하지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셔도 도저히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이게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한 다섯 살짜리 아이하고 어른하고 싸우는 그런 꼴이거든요. 어떻게 뭐 다섯 살짜리 아이가 뭐 아무리 힘없는 어른 그 아이가 어떻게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이게 불가능하지. 누가 봐도 이길 수 없는. 근데 그런 가운데서 승리를 해주셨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고 그 하나님을 자랑할 만 하잖아요. 하나님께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나의 능력이 되주셔서 전쟁에 나서 승리할 때마다 하나님께 승리를 할 것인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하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일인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한다? 왜 쉽게 성경이 그렇게 기록이 짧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했는가 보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당시에 우리의 입장이라면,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기가 쉽지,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자랑한다는 것은 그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믿음의 선진의 대상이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 가운데 들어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는 그가 어떤 상황이나 여건 가운데 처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시편이 백오십 편인데 오십 편 이상을 다윗이 지었습니다. 어, 오십 편 삼분의 일 이상을 다윗이 지었는데, 다윗이 지었던 모든 대부분의 시는 그가 큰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과 문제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다윗이 지었던 대부분의 시는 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 그렇다는 것은 다윗은 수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때마다 다윗은 또 하나님 앞에 나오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윗은 자기의 삶의 모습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그 상황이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심지어 자기는 이스라엘 지역뿐만 아니라 블레셋 지역에서도 자기의 지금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응? 그거 미친 채, 그거 미친 사람 그냥 죽여버려. 그냥 그 아비멜렉 왕이 그냥 저는 미쳤으니까 그냥 어디 가든지 또 다른 명이 폐를 끼칠 수 있으니까 그냥 죽여버려. 그렇게 명령했었으면 다윗은 거기서 그냥 죽는 거 아니겠어요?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 가운데서도 다윗은 그 상황이, 그 상황이 자기의 문제가 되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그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했다. 하나님이 자기 하나님인 것이 다윗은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단 말이죠. 아마 다윗은 그 가운데서 목숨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이 분명하다. 우리의 믿음은 과연 내가 처해져 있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가? 곤고한 사람이라는 것은, 그런 곤고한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는 늘 그렇게 곤고한 입장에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 가운데서 진정으로 사람다운 사람의 삶의 모습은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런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이 사람다운 모습이라.
사 절 말씀 가서 보니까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그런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 하나님께 간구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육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네요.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자기를 이 곤고한, 곤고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그렇게 곤고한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어떤 삶의 모습이나 환경 가운데서 다윗은 그의 중심이 늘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 있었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우리의 삶의 모습을 잠깐 되돌아보면 여전히 곤고한 모습이 있었죠. 지난 한 주간 곤고하셨던 분 아멘. 근심이 있으셨던 분 아멘. 고민이 있으셨던 분 아멘. 곤고한 사람이었잖아요. 그럼 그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사람이었던 이 다윗이 보였던 그 모습 가운데로 우리는 그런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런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나갔냐. 지금 어쩌면 곤고한 모습 가운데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모습이 지금 하나님께 나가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지금 우리가 곤고한 상황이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남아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주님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정말 귀한 믿음이거든요. 저는 오늘 이 시간 곤고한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기 원하고 기도의 가운데 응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럼 하나님께 우리는 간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죠. 이것이 우리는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한다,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 그럼 우리는 사람다운 모습 속에서, 곤고한 사람의 모습 속에서 진정으로 사람다운 모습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사람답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그렇게 지으시지 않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그죠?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단 말이죠. 생기를 그 코에 집어넣어서 생명이 되었다. 그럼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 가운데서 이 하나님 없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면 동물이거나 사람이 아니면 천사나 하나님이거나. 근데 사람은 동물도 될 수 없고 사람은 천사도 될 수 없고 하나님처럼 완벽한 신이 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 그런 가운데서 사람다운 삶의 모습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늘 그 하나님이 필요함을 믿고 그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 외에는 곤고한 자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바울사도도 지난 시간에 고백했듯이 와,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내 안에 여전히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만 여전히 죄가 존재한다. 그 유명했던 바울사도도 자기 안에 죄가 있음을 고백하잖아요. 여전히 악한 것이 있었단 말이죠. 네, 이 죄를, 죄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그가 가지고 있던 선한 선한 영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이 죄를 했던 모습을 항상 누르고 있고 이 죄악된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이겨내가고 있었던 그런 바울사도의 고백처럼 우리 안에 죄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죄가 있을 수가 없어요. 나는 하나님 믿는 예수 믿는 죄가 하나도 없다. 이 죄를 범하는 것이 이제 그것은 행위잖아요. 죄가 있는 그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예수님 믿어도 우리 안에 죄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 죄를 범하는 것이 범죄잖아요. 행위로 나타나는 것이 범죄잖아요. 죄를 범했다는 것이잖아요. 죄는 다 있지만 우리는 죄를 범하지는 않습니다. 그건 죄를 범한다는 그 죄의 악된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된 말씀을 이겨나와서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났을 때 그것이 범죄가 되는 거예요. 죄가 있는 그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아. 왜? 사람이라면 다 죄가 있으니까. 근데 이 죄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삐져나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행위 가운데 나오지 못하도록 말씀을 주시고 선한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가지고 이 죄악된 모습을 늘 이겨나가는 이것이 선한 싸움이거든요. 이것이 늘 선한 싸움이에요. 이 싸움 가운데서 이겨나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 싸움에서 지면 이 죄가 탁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럼 죄를 범하는 거예요. 죄를 범하면 우리는 어떤 죄를 범할지 모르지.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 받을 만한 그런 죄를 범할 수도 있고, 응? 무슨 그것이 세상 사람들은 죄를 범해도 들키지 않으면 죄가 아닌 것처럼 여겨지지만 성경은 전혀 그렇지 않지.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생각까지 알고 계시고 우리의 행하는 모든 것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판단하시겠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마음으로라도, 왜 다윗의 마음 가운데 그런 죄가 없었겠습니까? 하나님 원망하고 싶고 하나님을 떠나고 싶고, 자기의 어떤 그렇게 상황 가운데 몰아넣으신 그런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 없이 살아가고 싶다는 그런 제약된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다윗도 사람인데, 근데 그 제약된 모습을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것을 이겨나갔던 그 믿음의 모습이 우리는 본받을 만한 믿음의 모습이다. 그래서 저는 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떤 삶의 환경이나 여건 가운데 있든지 간에 그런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 모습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다윗은 이렇게 권면하네요. 구 절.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성도 되신 분, 예수님 믿으시는 분 하면, 그럼 예수 믿는 우리는 성도잖아요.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항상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면서 나가라 그럽니다. 그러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부족함이 없다는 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문제가 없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께서 풍요로움으로 채워주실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그 가운데서 자족하기를 배웠던 바울사도의 고백처럼 내가 때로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때로는 배부르기도 하고 때로는 배고픔도 있고 때로는 풍요로움도 있고 때로는 궁핍함에 있어서도 그 가운데서도 자족하는 그 모든 비결을 배웠단, 그것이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부족함이 없었냐? 그 가운데서 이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부족함이 없어서 배고픔이 없었느냐? 여전히 바울사도는 늘 배고팠어요. 바울사도의 궁핍이 없었느냐? 오히려 바울사도는 풍부와 배부름에 처했던 보다도 오히려 궁핍했던 시기가 훨씬 더 많았어요. 그래도 그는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그 가운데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 네. 자기 삶의 모든 만족을 할 것인 하나님 한 분이 계셨기 때문에.
십 절도 고백하네요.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자들은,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고 모든 좋은 곳을 반드시 이끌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지만 다윗이 그렇게 살다가 늘 굴 속에서 피해 다니고 산속에 피해 다니다가 그렇게 늙어 죽었나요? 결국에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 그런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했던 그 다윗은 다윗이 다시 하나님께 회복시켜 주시고 심지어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시며 다윗의 후손이 끝까지, 다윗의 후손들의 끝까지 왕위를 이어가게 만들어주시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다윗의 그 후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십니다. 다윗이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그런 복까지도 받게 되십니다. 어떻게 할 때? 항상 어떤 상황 가운데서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나갔습니다. 십일 절 말씀도 이야기는 너희 자녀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에게 가르치리로다. 다윗은 분명히 어떤 상황 가운데 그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는 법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곤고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곤고할 때 하나님께 간구하라. 어떤 상황 가운데도 그, 그 하나님을 늘 경외하라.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분명히 지금 다윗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 말씀을 따라가야지. 오늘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고 성도된 여러분, 삶 가운데 곤고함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여전히 근심되고 고민되고 근심하는 사람, 그것이 사람이거든요. 사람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곤고한 자가 부르짖으매 그건 길이 없어요. 너무 성경적인 답이고 형식적인 것 답, 답 같지만 믿음의 사람이 보여준 그 모습 따라가야지. 다른 길 있습니까? 뭐 다른 방법이 있나요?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지 않아서 여전히 근심 걱정을 또 계속할 텐데, 그럼 그 가운데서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부족함 없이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어요. 사람은 하나님 없이 사람답다라고 인생을 논할 수도 없습니다. 결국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때 다 판가름 나지 않겠습니까?
이번 한 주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되고 성도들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항상 곤고할 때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이번 한 주간도 늘 승리하며 늘 그 하나님을 나타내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